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임시 정거장에 불과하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인생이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꿈을 꾸는 것은 미래를 설계하는 것이다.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성장하는 시기다. 가능성을 믿어라. 그러면 불가능이 사라진다. 긍정의 힘은 무한하다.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의 큰 성공을 만든다. 삶은 항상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준다. 용기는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자신을 믿어라. 그것이 성공의 첫걸음이다. 어떤 일을 할 때 사랑을 담아라. 두려움을 넘어서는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삶이란 배움의 연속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변화는 성장의 기회다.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면 내일은 스스로 찾아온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다. 행복은 스스로 찾아가는 여행이다. 마음이 긍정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삶은 아름다워진다. 나만의 길을 걸어라. 그것이 진정한 자유다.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 자신감은 성공으로 가는 열쇠다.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라. 어떤 일이든 시작이 반이다. 꿈이 있으면 그 꿈을 따라가라. 삶은 도전의 연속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장의 일부다. 너 자신을 알라. 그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삶이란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야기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 삶은 항상 우리에게 선택을 요구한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차이를 만든다. 삶은 끝없는 발견의 여정이다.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매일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여라. 삶의 진정한 목적은 행복을 찾는 것이다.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예술작품이다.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서의 휴식일 뿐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진정한 성공을 맛볼 수 있다. 오늘의 작은 웃음이 내일의 큰 행복을 만든다. 자신에게 진심이 되면 세상도 당신에게 진심이 된다. 꿈을 꾸는 것은 현실을 창조하는 첫걸음이다. 인생은 항상 우리에게 선택을 요구한다. 그 선택이 우리를 만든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 매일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여라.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시련이다. 자신을 믿어라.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줄 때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당신의 삶을 사랑하라. 그러면 운명도 당신을 사랑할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데에서 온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없다. 삶은 늘 해답보다는 질문을 던진다. 중요한 것은 그 질문들에 어떻게 답하는가이다. 두려움을 넘어서는 순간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 싸우는 것이다. 오늘의 나보다 내일의 나를 더 사랑하라. 인생은 한 번뿐이다. 매 순간을 소중히 살아가라. 진정한 변화는 내부에서 시작된다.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미래를 믿는 것이다. 가장 어두운 밤도 끝이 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는 것이 진정한 힘이다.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라. 삶이 당신에게 주는 교훈에 감사하라. 꿈꾸는 자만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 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간다. 오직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마지막에 웃을 수 있다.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이야기이다.
모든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자신부터 시작된다. 삶의 가장 큰 리스크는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자신감은 성공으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변화는 성장의 기회이다.